그때는 잘 벌었으니까 그렇게 한다고 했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만약에 상황이 아니면 그런 거를 부러워하고 저기 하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지.
어, 나왔어. 귀여워.
아까워.
그냥 아무거나 부채꽃도 부채꽃도 필요하지. 지게 두 장.
보인다, 보인다. 둘이 웃겨 죽겠네. 얘네 왜 이렇게 웃기냐? 절약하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물티슈를 절약하는 모습. 물티슈가 안 보여. 핸드 손 때문에.
안돼 카톡 내용이 보이잖아. 개인정보는 소중하다고.
그리고 이제 까뜨.
오 이거 되게 밍밍할 것 같았는데 맛있다.
손동운 보고 있나? 나 배차전 먹는다.
어이없어. 펜사 가서 펜사가 상주 가서 배차전 먹었어.
맛있구만.
이렇게.
좋겠지? 이러면서.
우와 꽃잎 다 떨어지겠다.
이미 떨어졌다.
안돼. 어이없음. 대화 왜 이래?
어우 힘들어.
아유 졸려.
비 온다고?
우산 우산.
우산 여기 있다.
요섭이 안녕. 어 여기도 있네 요섭이가. 많이 와? 아 그냥 애매하네.
음식 커플용이야.
아. 룰루랄라 룰루랄라. 어, 어, 나 진짜 무릎 너무 아파.
오랜만에 이 앞바다리.
아. 아니 이게 또 술을 먹어서 무, 무감각해지니까 니- 내가 이렇게까지 아픈지 모르고 앉아있었네. 나 지금 안 일어났으면 이따 나 못 일어날 뻔했어. 너무 아픈데? 애들이 앉았던 자리.
신발이 있어 그럼.
또로롱.
운이 얼른 찍어주고 올게.
<laughs> 뛰는 거 봐. <laughs> 아이 무릎이야. 떡갈비 시켰는데 원산지 표기. <laughs> 아 비가 너무 오는데? 비가
야.
어 온다.
근데 전혀 사람한테 관심이 없어.
안녕. 그러니까. 근데 애들 사인이 없나? 근데 생각해보니까.
일반인 사이가 없어. 아니 있어.
고민한다.
이리 와, 이리 와. 갑자기 이렇게 많이 오는데.
포장이 안 된다면서 테이크아웃 박스가 버젓이?
아니 이거 뭐야?
뭐?
아 나 이거 지금 아 이미 찍었지.
아 진짜 웃기지? 그대로 있어. <laughs> 저 언니 봐.
언니 뭐해? 언니 졸려? 이라고.
근데 아니 나보고 나나 그런다 제발 옆에 좀 보지 마.
안 돼. 이런 공식적으로 남기면 안 돼.
<laughs> 나보고 옆 좀 보지 말래.
저기 나의 나의
왜 안 먹어?
아 그거 해? 이거 해?
먹어.
아, 얘, 야, 쟤 그거 해달래.
저희 저희 아무것도 안
뭐?
이거 해? 이거 안 해?
찍었어요.
아니
먹어
이거 안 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우리 아까 다
먹어.
어, 넌 먹어.
찍었어 언니. 어.
아 왜 왜?
아니 그게 아니라 예절샷 예절샷.
얘 그거 하고 싶대.
아 여자 언니들 오면 다 같이
부메랑 하고 싶대.
아무것도 안 갖고 왔어.
찍기로 했어. 여기 있어
아 그래?
나도 아무것도 안 했어.
언니.
아 그래?
여기 나 여기 내 그 지갑이랑 포카 좀 줘봐봐 언니.
예절샷 찍어?
응.
떡갈비 위에서 하자.
부메랑 할 부메랑 할 거야?
자.
아씨, 혜인아 나 저기 뒤에 가방 좀.
언니 그 표 보지도 못했어. 그 막 출발해가지고 막 가고 있어서.
너 망실망실 실망이야.
Oh yeah.
있어?
언니 얘 그게 뭔지도 모르던데?
안녕.
그게 뭔지도 몰랐어.
그게 뭐야?
뭘 뭘 갖다 달라고 했는데 나 그게
그냥 요섭이가 무조건 달린 키링을 갖고 오란 얘기였어.
어 기광이 있네
언니가 포카를 따로 안 갖고 왔다 해서.
아 기광이도 있어요.
기광이도 기광이도 기광이 빌려줘.
왜 이렇게 포카가 많아?
아니 포카 포카는
기광이 빌려줘.
제, 제 부적이에요 이거.
있어.
빌려줘 기광이.
야 머리 이쪽이야?
가방에
어 이렇게.
나 나 나 나 이거 해야지.
없으면 안 되는
나 이거 해야지.
윤두준 어디 있어야지?
근데 나 동영상이야.
윤두준 여기 있어.
사진 누가 누가 사진을 좀
윤두준 여기 있어.
이거 저 빠지는 거 아니야?
찍어주겠어?
와우 그 부메랑 해달라는 거야?
어.
쟤 부메랑 하고 싶대.
알겠어.
저 부메랑 마니아께서 오셨으니까.
어.
아, 자 사진 먼저 찍고요.
오늘 오랜만에 열심히 하자.
어.
사진 먼저 찍을게요.
뭐 어떻게?
아니 일단 사진 그냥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돼.
잠깐 지금 운이 바빠.
두 손으로 할게요.
잠깐 괜찮아요. 했어? 됐어 기다려.
아 왜 너무 많아 요소 비율이?
왜 나 기광이 갖고 왔어? 아 잠깐 미안해.
아 팔 아파. 씨.
아.
난 지금 엉덩이가 아파.
흔들게요.
자세가.
하나 둘 셋 흔들고 이거 하나랑
흔들고 보왕해야지.
이제 왕 하는 거 언니 좋아하는 거 해야 돼.
어.
왕 하는 거.
어. 그럼 뭐 이렇게 빼는 거지?
언제?
어 맞아.
응.
이제 할 거야.
어.
좀 기다려.
하나 둘 셋 빼.
됐어.
어.
아우 힘들어.
다시 한 번. 줄 알았네.
힘들이?
난, 난 그건 알아.
아 그래? 안 봤는데 어떻게 알아?
저.
왜냐면은 저거 사는 거 봤거든.
아 짤로 본 게 아니고.
네가 사는 걸 알았거든.
일단 언니 등을 찍.
얘기하다가 얘기하다가 갑자기 그건 뭐야?
아니, 나 사이다인 줄 알았어.
뭐긴 뭐야 막걸리지.
아, 막걸리 진짜 맛있겠다.
그건 뭐야?
너 숙소 들어가서 마셔.
아, 진짜 어 완전 먹을 거야. 아, 근데 이 분위기에 먹어야 되는데 사실.
내가 한 잔만 먹는다 그래. 언니 왜 한 잔이잖아. 어. 들었지? 방금 들었지?
하지만 하지만 나도 나 이건 안
이런 거 기록으로 남기지
언니와 함께
돼. 어,
말라고.
가겠습니다.
한 잔이 야, 안 된다고.
나도 그건 안 돼.
응. 아니 안 아니 안 먹을 거니까.
나도 켜놨어 일단. 어.
분위기가 너무 좋다.
음.
아니 근데 분위기가 너무 좋다.
그래서 먹고 싶다.
네.
야 근데 이게 빤 이렇게 쨍해도 예쁠 것 같으면 지금 이런 우중충한 분위기도 너무 예쁜데?
음.
응.
아니 저러고 내가 진짜로 먹었으면 이건 증거 제출인데 안 먹을 거니까.
아니, 아니 먹으면 지금 여기에 있는 쟤네 다 여섯 명한테 혼나.
바로 증거 제출이야.
얘 빼고.
어. 응.
아니야, 아니야, 나도,
먹으면은 당근 당근이가 운전하면 돼.
아니야 얘도 얘도 반대라 그랬어.
나도, 나도 음주는 절대 안 돼, 그건.
내가 뭐라고 했을 때 얘 입 다물고 있었어.
아니, 못했어.
아니 봐.
내가 운전을 해주는 건 상관없어.
음.
근데 그건 안 돼.
만약에 동조했으면 나보고 뭐라고 했겠지. 가만히 있었겠어?
왜냐면은 나는 술은 왜냐면 한 잔이 한 잔 먹고 괜찮으면 다음번에 두 잔 먹고 또 탈 수
응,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있기 때문에 나는 술은 되게
그래. 아, 당근이가 이상한 소리는 해도 틀린 말은 안 해.
나는 좀 이상하긴 하지만
나나 언니 뱉는다, 음식.
난 이상하긴 하지만 괜찮아.
인정해.
어.
지우로.
아니 너 아니야 너 아니야.
응? 아, 나 아니야?
너 홀린 거 아니야. 어.
아, 그- 아니 그게 아니고 나 지금 뭐 튀었나 해가지고.
근데 여기가 더 이상해. 저거 뭐냐고 물어봤잖아.
막걸리.
아니 사이다인 줄 알았어.
막걸리라고 했다.
막걸리라고요.
술 한 잔도 안 된다 했다.
아 웃겨.
서산 분이셔?
내가 우리 외할머니 서울, 서울 사람이라서 이랬더니 얘 갑자기 옆에서 할머니가 서산 분이셔?
서울 사람이야.
이러는 거야.
서울 사람이라는데.
아, 서울이라고 서울. 진짜 웃겨.
또 이제 못 찍는다.
어 갑자기 조용한 데가 편하네.
찍고 있었어.
나도 지금 아까 저기를 봤어. 이런 거 뭔지 알지? 되게 초록초록한 거 보면 약간 정신적 힐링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어 아니 근데 여기 진짜 너무 예뻐.
나 계속 그래서 저쪽 보면서 밥 먹잖아.
어, 그러니까 너무 좋은데?
음.
근데 지금이야 평화롭지. 아까 바람이 미친 듯이 해서 모래바람이 엄청 불었거든. 근데 우리가
아 진짜?
음.
사이드로 앉아 있잖아. 그래서 우리는 안 부는 거야.
아, 음.
아,
자리를 잘 잡았어.
바람이 들어오지 않아.
아 그렇구나.
음.
우리는 얘가 막아주고 있거든.
음.
음, 어 그러네.
굉장하다.
아까 거의 그, 뭐지, 폭풍이었어. 와.
진짜 저 의자가 일부러 저렇게 비스듬히 해놓은 게 아니라 바람 때문에 저렇게 된 거야.
거의 허리 허리케인 같았어 허리케인.
아니,
쟤 원래는 땅에 발붙이고 있었어.
멀쩡히 있었단다 이 의자가. 한숨 쉬지 말고.
언니 힘들어?
근데 힘들었을 것 같아.
아 왜냐면 누울 지금 누울 공간이 없잖아.
아니 음식 가지러 간다고 한참 나왔다 왔더니 언니 여기 누워 있는 거야 졸리다고.
아 진짜? 아니 졸리지. 어디서 탔어 버스?
다
고속버스?
동서울.
동서울 동서울.
아까 찍었어.
동서울.
미치겠어 진짜.
음.
근데 내가 고토에도 있는지를 몰랐어. 나중에 알았어.
다행이지, 고, 아니면 고토 갔었어.
고터? 야, 고터 갈 뻔했다,
근데 언니
응, 응, 고토 갈 뻔했어.
언니.
왜냐면 7호선이라서
어, 안 갈아타도 되니까 근데
응,
얘가 당연히 7호선을
거기는.
고토가 바로 돼.
끊었을 줄 알았지.
응 몰랐어 몰랐어.
아 이게 제일 맛있다 그러니까.
진짜 맛있지.
음.
아니 언니한테 부탁한.
술 좀 달래요.
야, 야, 이거 보자.
사실은 부탁하는 게 아니고 뺏는 거지.
알좀만 보자. 어, 야, 맛있어 보인다.
일로 옮겨 놓을 걸.
되게 맛있어 보인다.
탁배기.
흔들어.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 아니, 잘 찍고 있어. 화면 괜찮아.
아, 근데 되게 멋있게 나왔어.
어, 화면 괜찮았어, 방금.
어.
응.
되게 멋있게 나오셨는데.
아야 나 너무 웃겨. 나 신발 뭐 알아? 보라색 두 마리가.
누가 봐도 너무.
음.
나도 봐줘. 파란.
만 찍는 거고 어 일반인들한테 하는 거는
해봐. 아 이거 바람개비 이쪽으로 가보자.
응.
안 하는 거라고 했어.
왜냐면 나무가
근데 점을 안 찍으면 그냥 동그라미잖아.
음, 그래서 햄버거 깨 없는 그- 그래서 그거 깨 없는 햄버거였다고.
그래?
개 없는 햄버거.
손동훈 씨 해명하세요. 왜 여기
진짜
아니
점이 있습니까?
진짜 해명해야 돼.
윤두 윤두준 사인 진짜 제일 성의 없어.
근데 이거 기광식 글씨 너무 잘 쓰지 않았냐고.
그러니까.
이거 기광기 글씨 아니야.
그럼 누가 썼는데?
왜 이래? 이 언니 맥주 한 병에 벌써 취했어?
누가 누가 썼는데 그러면?
근데 아까 제 최상은 이러고 갔어. 윤두준이 이걸 쓰면서 어 기광기 사인이네 이기광을 써줬다는 거야.
아.
그래서 그럼 나머지 애들은 왜 안 써줬냐?
<laughs> 뭔 소리야 도대체?
야 니들도 다 써줘야지.
아니 근데 이 상두주막도 기, 두준이 글씨 아닌디?
어, 이 근데 이것도 두준 글씨가 아닌데 이것도 기광기 글씨는 아니야.
아니 이 굵기가 너무 두 기광이가 쓴 것 같은데?
같은 건긴 해. 근데 기광이가 자기 이름을 너무 잘 썼어.
갑자기
기광이가 글씨를 예쁘게 연습을 했을 수도 있지.
신들려서 글씨를 잘 썼나?
지금은 이렇게 안 쓰잖아.
이, 이 위엔 뭐지? 이름을
조건 기한.
조건이래.
어, 내 생일에 왔다 가셨네.
뭐라고?
왜 내 생일이에요?
여기 봐봐요, 여러분.
아니
언니!
아니 나 이 양말 색깔이 너무 웃겨 지금.
우리 다 비슷해. 그래서 우리끼리 잘 노는 거야. 서로 한 번씩 부끄러워.
야 마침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친한 거야, 언니.
아니 이 언니 밟아.
원래 내가 또라이가 아니야. 남이 또라이가 내가 남이 또라이가 아니라 내가
내
어, 우리는 그걸
또라이구나.
내 화면 좀 봐줄래?
돌아가면서 해.
이거 노래 무조건 들어가.
어이가 없다.
아, 내 웃음소리 너무 크게 들어간다.
저기 봐, 저거 오늘인데 오늘이야. 오늘.
왜? 아.
아 맞네.
아.
오.
<laughs> 무슨 말인가 했네.
오에 저기가 있어.
너 왜 혼자 거기에 있니?
오에 저기가 있어. 오늘 주막 자러 오길 잘했다. 오.
바깥이다. 도로에.
먹고서 맨날 이거 나왔어.
이거 맨날 나이트에서 나가라고 그러잖아.
나, 나이트라니.
언제적이야?
언니 언니 언니.
아니 이거 이거 옛날에 코로나 때 맨날 밤 되면.
개새끼야.
맞아.
네가 해줄게 사줄 줄 알았어. 우리도 저렇게
신고할
내가
들어갔지.
거야.
아니 내 말이.
내가 가서 너 확인한다.
아니 비상등을 진짜 켜던지.
2 2672 8658 기억했다.
개새끼야, 너, 너 내가 다 찍었어.
너 진짜
672. 아니 왜 입구에서 그러세요 진짜.
뭐 하는 거야?
진짜 열받게 하네. 나 화장실 가고 싶은데.
그러니까.
진짜 어이없네.
저 앞에 쌌었어야 돼.
미쳤냐고.
아, 진짜 존나.
보란 듯이.
아, 나 진짜 어이없어.
갑자기 턱턱 와서 보네트를 똑똑 한 다음에 싸.
어.
어, 응.
눈을 마주치면서.
너.
진짜 내가 남자였으면 좋겠다 저 순간에는 진짜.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 왜 저럴까 정말.
저 하얀 차 위에다 똥을 싸고 왔었어.
새인 척하고 새똥을 쌌어야 되는데.
세.
야 여기는 자리가 많네.
텅텅이네.
좋다. 안좀 서울은 살기 힘든 단계.
맞아. 오늘 버섯을 보면서 피크민을 하면서 느꼈어. 서울은 힘들어.
응 맞아 맞아 서울은 힘들어.
어?
여긴 장애인인데 바로 아픈?
서울은 서울은 피크민도 경쟁이야.
어, 나 욕심 부리다가 세 개 다.
세 번째, 고기를 구워 먹을 때 빼놓으면 섭섭한 재료,
과일 같은 건 안 먹겠지? 나 저거 먹긴 했어 다.
동훈이.
파머스틱 새송이 버섯.
동훈이 뭐 왔어?
비가 어 사진 왔어.
어, 요, 어, 뭐 처음 보는 착장.
어디래?
어딘지는 얘기를 안 해줘요.
그, 글쎄.
나도 알고 싶어. 나도.
내 새꾸, 내 새꾸 어딘지 나도 알고 싶은데.
비가 와서 다운되긴 아니 어디래가 너무 웃기네.
어딘지 말 좀 해줘.
글쎄.
이 야채 과일을 펜스대 뭐야 라면 라면.
라면.
안녕하세요. 고기.
오늘 누군가의 손을 부러뜨리겠다. 할리갈리 포켓몬.
하기만 하지.
아니 얘 너무 귀여워 꼬아스.
또아가 귀여워.
얘도 귀여워 저거 너무 귀여워.
또아가 아닌데? 또악스. 어, 또아가다. 너무 귀여워.
어, 나 걔 좋아해.
보라파다. 파다.
보라파낙 좋아해.
진짜 귀엽다.
파다.
나 얘도 좋아해.
팬텀.
어.
팬텀.
꼬부기 어딨어?
하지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잠만보지.
꼬부기. EV다, EV.
잠만보가 최고야. 아이고.
난 그렇게 이상해 싫어서 표정 봐.
와 이거 뭐야 귀엽다. 화 화났네?
화낸, 화난,
잔뜩 성이 났네.
술 줘!
아니, 배틀, 배틀 포즈라잖아, 배틀 포즈.
내놔!
술 줘! 우와 이거 뽑기야!
화난 피카.
뭐?
오!
우와, 씨.
우와 뭐야?
와, 씨!
왜 많은데?
59,900원.
이거,
그니까 인형 뽑기야 얘는.
우와!
이거, 이거, 이거 두준이가 했던 거랑 비슷- 팩이 좀 냉태우.
아니야, 걔는 알리 거.
맞아 그거 알릴 거야. 와 이거 이게 이게 재밌겠네.
맞아. 걔 동그라미 그 다행.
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귀엽지? 말하고 걷는데, 언니.
뭐라고?
장난 아니지, 말하고 있는 거.
말하고 걷는데, 얘는 움직인대.
말도 해.
조종할 수 있어.
어, 나 이거 꽉대기만 갖고 싶은데.
뭐야 이게? 이게 케이스만 파는 거야.
그, 아, 그래?
어.
꽉대기만 갖고 싶은데 맞네?
그런데 11,900원 좀 너무한데요.
아.
피규어를 넣는 거야, 안에.
그러면 괜찮다, 언니.
음. 귀여운데?
종이컵 사래.
아 저기 커?
봐봐, 일회용컵 사야 된다니까.
종이컵. 어, 비초비.
여기 있을 법한데.
비초비.
여기 있다!
어디? 어, 심지어 추천 상품.
비초비.
왜지? 양효소 때문인가? 몇 개야? 다섯 개?
비초비.
안 돼. 그럼 열, 열 명이니까.
두 개다. <laughs> 하나씩은 먹어야지.
구운 구운 거 먹어 구운 거.
왜냐면, 왜냐면, 왜냐면 팽콘 때문에.
구운 거.
양파링도?
어, 어딨어?
양파링.
어디 있겠지 양파리가 없어.
이 근처에 있을 것 같아.
꼬깔콘.
저기 있다. 아니 어 여기 구운 양파는 있는데.
양파링.
양파리. 저기 있다.
양파링. 귀에 걸자.
그렇게 욕을 하고 또.
집에 집에 안 뜯은 라이너가 한 봉지가 있는데.
이렇게 된다 또.
먹는 거 아니니까.
이거 나중에 따로 계산해야 돼.
콘칩.
작은 게 없어.
이러면 조리품까지 먹어야 된다고.
아, 쉽지 않은데?
조리포 있다.
아니, 근데 얼마 안 해. 야, 사. 뭐, 이거 남으면은 가져가면 되지.
하이마트 차렸어요.
됐어요.
하이마트 차렸어요.
이마트에 가차 있거든.
아 맞아.
아, 진짜?
저 이, 이거 있, 얘 있는데 언니 언니는 펌펌이죠?
네.
괜찮네.
싸다. 2,500원이면. 왜 찌부찌부야? 얘가 말랑말랑해지나?
안 말랑말랑해.
아니 옆에가 껴있어.
어, 얼굴이 이렇게 찌부되어 있어요.
아. 나왔다, 나왔다.
제발. 아니야 한교동이야.
어 언니 한 번만 더 하실래요?
어떻게 알아?
제 돈으로.
뭐, 아니, 언니 뭐 보고 싶은 건데?
언니
나 폼폼푸린이.
근데 한교동인지 어떻게 알아?
한 번만 더 해.
초록색은 한교동이야.
아, 진짜?
더해, 더해.
한 번만 더 해요.
있어.
저랑 바꿔요.
맞을 거야 한교동.
한 번 더 하래.
어.
현금 있어.
응.
응.
아, 뭐야, 4,000원이네. 2,500원이 아니라.
만 원짜리도 있어.
저 이거 한 개도 갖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키키 나와가지고.
아, 진짜?
야, 너무 당연하게.
얘는 갖고 있어봐. 내가 너한테 만 원 가져갔어.
와, 비닐 챙기다고 까먹음.
아하.
간장. 와, 귀여워.
한교동이지.
너무 귀여워.
어. 아니, 껍, 껍질만 보고, 캡슐 색깔만 보고
초록색이라서. 응.
아, 와.
안다고.
무슨 색이 나와? 언니 다음 뭐야?
어.
모르지.
이게 노랑 노랑 아니면
아니야, 이거 보여.
아, 귀여운데?
아, 귀여워.
기다려봐. 기다려, 놀리지 말아봐.
노랑 노랑 아니면
아, 그냥 얼굴을 찌부하고 있어서.
노랑이야?
노랑 노랑 있거든.
어, 어, 노랑. 노랑이네. 노랑, 근데 그 뒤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
근데 제가 지금 첫 번째인지 이 안에 안에가 첫 번째일 거야.
그래, 그걸 모르잖아.
어.
노랑이다!
이게 뭔데, 노랑이?
이보모부리.
아. 진짜 웃기네.
원하는 걸 얻어냈다.
아니, 어떻게 둘 다 딱 원하는 건 나왔네?
일로 올라가야 돼.
우리 또 올라가야 돼?
원하는 걸 둘 다 얻어냈다.
우리 2층이야.
아니야.
카메라에 대고 까 좀, 카메라에 대고 까.
우리 2층이야.
근데 여기 박스가 있나?
박스 없는 것 같은데?
어우.
짜잔.
보여? 똥꼬?
가자요.
애니 목소리 내가 찍어야지.
이 봐봐. 잘 봐봐. 이거 우리 회사에서 이거 해준 거야.
동훈이 귀걸이였던 것.
뭐였지? 이렇게 하고.
맞아.
뭘 하고 있는 거지?
이거 거짓 아니야?
탁구.
그게 맨 처음이야.
아 그래?
어. 난 옛날에 배웠었어.
아니 이거 어 이거 이렇게 야, 야, 얘 스텝이 다르다.
야 스텝 야 스텝이 다르다. 스텝이 달라.
야, 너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어 선수 같아 멋있어.
그러니까 이거를 나를 가르쳐줬다니까? 근데 믿을 수가 없는 거야.
맞아, 아니 그거 맞아.
이거 맞아?
정 정동 선수님.
미끄러워. 야, 미끄러워서 무더웠다. 양말 벗어야겠다.
당근이 너무 웃겨. 내가 너 그래 나 나름
여기야? 이거 아닌데?
이 언니 차 타고 오면 진짜 그게 여신이 느껴져.
그래서
언니 환영송이야.
야, 쟤 저거 샀어. 아니네. 아 이거 샀네 이거.
어 이거 샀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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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갑자기 왜 트레이닝이야 갑자기 왜?
너 환영송이야.
아 환약병이야?
티셔츠도 샀네.
이거 언니가 준 거.
아,
아 내가 준 거구나.
언니가 준 거, 언니가 준 거.
야 네가 준 거야.
너 진짜 오픈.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맞지?
바지는 기강이 바지네요.
기가에 맞이네요.
응원봉도 한번 자랑해줘.
어? 안 샀어.
어. 안 샀대.
우리 우리 거만 뽑았어.
우리 거 갖고 왔어.
흔들어. 하이라이트와 I love 소영이로.
어, 노래가 잘 맞아.
잠깐만 빨간색으로 바꿔야 돼. 빨간색 이런 거 했어.
아, 최애이 빨간색이야?
어, 말.
아, 진짜? 건이가 어떻게 하겠지 하면서.
근데 저 앞에 뭐 나오는 거 보면 그냥 저 앞에 보면 표정이 된 거야.
언니 언니 얼굴 언니 얼굴 계속 피했다고.
하이볼.
두준이가 못했다.
누구지? 누가 못했지?
두준이.
두준이가 두준이가 손가락이 계속 안 껴졌다.
두준이? 어? 은두준 손가락 굵음 이슈.
그래 요소에 먹여줬잖아.
헤이.
괜찮아.
심지어 양파링 이제 없어.
언제 먹었어
양파리 먹었어 다?
다, 다 먹었어.
양파리. 그걸 안 만들었어?
귀걸이 안 만들어 먹어버린 거야?
뭐지?
뭘까?
이거.
언니가 지금 거꾸로 하고 있어. 해결.
술을 많이 먹었지?
우리 언니 취했죠? 우리 언니 취했지요?
어쩐지 이상하더라고. 나 진짜 아까는 아예 이것도 못했어. 닿는 것도 너무 차가워서.
나 다리 부었어.
오. 시원하지 그냥. 괜찮지? 시원해.
근데 너무 차가워가지고.
근데 야간 수영 금지라고 써 있어.
양수영이 안 돼?
야간 수영, 음주 수영 금지. 그러니까 애초에 어두우면 하면 안 되는 거야.
위험하니까? 그렇게 너무 애초에 물을 안 먹었어.
이제 발 시려워. <laughs> 아, 시원해. 아까는 진짜 이것도 못했거든. 너무 차가워.
아까 비 안 씨가 너무 차가운 거야.
진짜 열받게 59분에 나가야지.
계열받게.
아침부터 깨었으니까.
엄마한테 이렇게 날씨 이렇게 좋다고 추천을 해주니까.
오늘 이렇게 날씨 좋을 거야?
그러니까.
바람만 불고.
있어!
이게 맞을까?
우와.
그거다!
맞을 맞겠지?
맞네. 맞네.
자국이 있어.
고, 딱 그 라인이었는데.
자국이 남아있대 언니.
여기 있어!
자국 남아있어.
언니, 알았어?
이거 이걸 뒤집었나 보다. 원래 저기에 저기다가 저 여기서 이렇게 쳤는데 응, 식탁 이렇게 뒤집었나 봐.
아. 아 진짜?
정말 어려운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패했어. 저기 사장실 사용해도 돼.
아, 세게 차면 안 되네.
실패했어. 저기 화장.
아, 근데 이거 엄청 어려운데?
선수 등장.
나무 젓가락 남은 거 없어?
있어. 엄청 많아.
아니 이 자국이 너무 웃겨. 이게 남아 있는 게.
오. 아, 이거 진
감을 감을 잡아.
생각보다 살살, 생각보다 살살 쳐야 돼. 오, 오.
오 그러게.
나도 해볼래.
엄청 어렵다는 게?
이게 나 이게 공식이야?
그러니까
출발선이야?
어.
아니 여기야.
저게 저거 부딪혔나 봐.
저기가 출발선이야?
저기서 해서 여기에 가깝게 하는 게 이게
아 오케이. 이게 넘어야 돼.
여기를 넘어야 돼.
넘어 넘어서 가깝게.
넘어서 이렇게.
여기가 여기입니다.
등판. 탁구인 등판.
과연
탁구.
과연
도전 외치셔야 돼요, 저.
과연 그녀는 도전.
아, 남입니다.
아, 오도 아니야.
안타깝네요.
B.
B.
B. 다음.
어? 이거 여기다 놔요?
돈이 뭐 도전.
동이 동이. 동푸 갑니다.
아, 아까 너무 세게 쳐가지고.
너무 힘이 없죠.
되겠어요. 그냥 몽실을 사셔야 되겠어요.
와 꼭 얘기해줘야지.
이랬어.
우와, 구름 예쁘다.
난 글렀어 이번 생은.
난 우리 아빠가 내가 맨날 똑같은
아니 나는 저 선 자국이 되게 너무 웃겨. 진짜 얼마나 안타깝. 나, 나 펜스 가서 윤두준한테 그거 이거 얘기하려고.
내가 소원을.
뭐?
두준아 이거 해봤는데 되게 어렵더라.
아 추워. <laughs> 아니 허리를 못 피겠어. 추워. 아 추워요. 오. 저희 10명인데 10명. 네. 네? 여기? 애들 여기 앉았나 보다. 여기 이렇게. 여기 앉 왜냐면 이게 이게 나와.
어 맞아.
이게 나와. 여기 이 벽이 이게 나와.
아 진짜?
애들 앉았는데 여기네.
아 진짜?
그래서 요섭이 어디 앉았어?
아그 두준이 두준이 여기 앉았어.
요섭이 여기 앉았어. 요섭이 여기 여기 두준이 여기 여기 동훈이 여기
기광이. 아 그래? 여기 앉아 희수.
너 알고 얘기하는 거지?
귀찮은데?
너 알고 얘기하는 거지?
아니야.
네 맞아. 이상한 소리 해도 틀린 얘기는 안 한다.
아 그래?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하고 여기서
그렇게 버려진 정도.
아 난 기억이 기억이 나지.
어떻게 바꿔드려?
호랑이.
아 풍이.
호랑이.
제 유튜브에서 유명해.
호랑이.
제 약간 말 되게 잘하고.
어, 확대하니까 너무 무섭게 생겼다.
케어 되게 잘하고.
아 좋지 않아 아침에
하나 둘 셋.
아 좋지 않아 아침이다.
아니 모르게 할 수가 있나?
이동을 봐 이거.
아 좋지 않아 아침입니다.
정말 안 좋은 아침이다.
까뜨. 아저씨 냄새 나요.